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마 얽힌 욕망의 결말. 은하맨션 5층 502호는 이제 비어 있었다. 그곳에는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올 예정이었다. 아니면 계속 비워둘 수도 있었다. 한편 김만수가 산 1층 주택의 침실 안에서 두 사람은 깨어났다. 창밖으로는 새 아침이 들어오고 있었다. 그녀는 먼저 눈을 떴다. 엎어져 있던 그를 봤다. 그의 얼굴은 60대의 피로가 남아 있었다. 하지만 잠든 그의 표정은 평화로웠다. 그녀는 침대를 살금살금 빠져나왔다. 아침 7시. 일과의 시간이었다. 주방에서 그녀는 밥을 시작했다. 어제 밥솥에 미리 쌀을 담아놨으니 물만 부으면 된다. 물 계량이 이제는 완벽했다. 세탁기도 돌렸다. 지난주 마른 옷들을 걸어두고 더러운 옷들을 넣었다. 8시 만수가 나타났다. 그는 거실 소파에 앉았고 그녀는 밥상을 차렸다. 밥, 국, 계란말이, 배추김치. 그리고 어제 남은 미역 무침. 요즘 잘 챙기네요. 당신이 하라고 한 일이니까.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투덜거림이 아니었다. 담담함이었다. 아니, 그것보다 약간의 따뜻함이 섞여 있었다. 만수는 밥을 먹었다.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낮이 되자 그의 휴대폰이 울렸다. 전 직장의 관리인이었다. 만수 씨 잘 지내요? 그 여자 이제 조용해졌어? 위층도 아무 민원 없다고 했어. 만수는 웃음을 참으며 대답했다. 네, 이제 다 해결됐어요. 아, 잘 됐네. 그런데 후임 경비원 구할 때 한번 도와줄 수 있어요? 당신 자리 채워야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는 전 직장을 떠난 지 불과 2주일이었다. 하지만 그곳은 이미 그의 기억 속으로 희미해지고 있었다. 박영희는 변화했다. 아침에 일어나 청소를 하고 저녁에 요리를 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계산된 유혹이 있었다. 적어도 처음에는 그랬다. 만수 씨, 피곤해 보이네요. 마사지 해줄까요? 그녀의 손이 그의 어깨를 주물렀다. 오후 7시 저녁을 먹고 텔레비전을 보는 시간. 그녀는 소파 뒤에 서서 그의 목과 어깨를 치료사처럼 마사지했다. 어때요? 좋네요. 부드러운 손길이 그의 목덜미를 스치자 만수의 몸이 반응했다. 그녀는 그것을 느꼈다. 당신 덕에 살았어요. 진짜로. 보답할게. 그녀의 입술이 그의 목 뒤로 향했다. 따뜻한 숨결이 피부를 자극했다.
그는 내려앉은 그녀의 머리를 잡았다. 침실로 이동했다. 이번엔 밝은 오후빛이 들어오는 침실에서였다. 그녀의 옷이 벗겨졌다. 그녀의 몸은 50대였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었다. 살짝 처진 곳도 있었지만 그것은 경험의 흔적으로 보였다. 그는 그녀를 침대 위에 밀어붙였다. 더 열심히 해. 그녀의 몸이 그의 몸에 밀착되며 천천히 움직였다. 손가락이 민감한 부분을 더듬었다. 그녀의 허리가 꺾이며 깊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그녀의 가슴이 그의 가슴에 눌리며 리듬이 점점 빨라졌다. 마지막에 격렬함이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깊게 원했다. 아니, 정확히는 서로가 필요했다. 외로움이 욕망으로 변했고 욕망이 충족의 순간으로 변했다. 그 후 침대 위에서 그들은 나란히 누워 있었다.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전처럼 침묵이 있었지만 이제 그 침묵은 불편함이 아니라 안정감이었다. 왜 경비원을 그렇게 오래 했어요? 그녀가 물었다. 그의 팔에 기대고 있었다. 다른 길을 상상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 일이 싫지만은 않았어요. 사람들을 보는 게 좋았거든. 당신 참 이상한 사람이네. 경비원이 되길 정말 원했어? 아니요. 우연히 거듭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젊을 땐 꿈이 있었어. 건축가가 되고 싶었어. 집을 짓고 싶었어. 그럼 지금은? 지금도 그래요. 이 집을 고쳐보고 싶어요. 당신과 함께. 그녀가 그를 봤다. 그의 눈에는 진정성이 있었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난 변호사였고 지금은 도우미고 앞으로는 뭘 될지 모르지. 우리 함께 생각해봐요. 천천히. 다음 주가 되자 그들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그녀가 프리랜서 업무를 다시 시작했다. 처음엔 작은 일들이었다. 계약서 검토, 법적 자문 메일. 돈은 별로 되지 않았지만 그녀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로 만족했다. 만수 씨, 오후 2시부터 화상 상담이 있어요. 점심 일찍 먹을 수 있을까요? 알겠어요. 12시에 준비해 드릴게요. 그들의 일과는 이제 서로를 배려하는 방식으로 정렬되고 있었다. 절정은 비가 오는 밤에 왔다. 그녀가 갑자기 옛 태도를 드러냈다. 그것은 극도의 스트레스 때문이었다. 그날 중요한 계약건이 날아갔다. 클라이언트가 다른 변호사로 옮겨갔다.
그 변호사의 이름을 듣는 순간 그녀는 남편의 친구라는 걸 알았다. 만수 씨, 돈이 자꾸 줄어든다고 생각할 수 있어? 아니면 내가 뭔가를 더 잘해야 한다고? 이혼 후로 내가 뭔가 잘못되었어? 뭐? 분노와 절망이 뒤섞여 있었다. 만수는 그녀를 벽으로 밀어붙였다. 그것은 폭력이 아니었다. 그것은 강렬한 주의였다. 이제 그 기분을 좀 빼세요. 뭐? 나한테 뭐 하는 거야? 그의 손이 그녀의 옷을 거칠게 벗겼다. 처음엔 그녀가 저항했다. 하지만 곧 그녀의 손도 그의 옷을 잡았다. 침대로 옮겨졌다. 이번엔 분노의 에너지가 섞인 욕망이었다. 그의 손이 그녀의 곡선을 따라 미끄러지며 깊은 곳을 자극했다. 그녀의 다리가 그의 허리를 감쌌다. 움직임이 거칠어졌다. 방 안이 뜨거운 파도로 물들었다. 그녀의 신음이 점점 커졌다. 처음엔 분노의 신음이었지만 나중엔 다른 감정으로 변했다. 절정의 물결이 밀려왔다. 그 후 그들은 서로를 껴안고 누워 있었다. 미안해. 그녀가 먼저 말했다. 뭐가요? 예전에 나처럼 굴었어. 미안해. 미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다만 이제는 다르게 해보세요. 계속 이렇게만 살 필요는 없거든. 나 변할 수 있을까? 모르죠. 하지만 시도는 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몇 주가 더 지났다. 결말은 예상과 달랐다. 평화로웠다. 박영희는 작은 로펌 같은 것을 차렸다. 혼자가 아니라 다른 변호사 2명과 함께. 초기 자금은 만수가 대출해줬다. 법적 조건 없이. 그냥 믿음이었다. 언제쯤 갚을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천천히. 사업이 잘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둘 다 밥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만수는 아파트 일부를 리모델링했다. 거실의 낡은 소파를 새 것으로 바꿨고 부엌도 새로 꾸몄다. 그는 직접 손을 대기도 했다. 젊은 시절의 건축 꿈을 이제야 조금씩 실현하는 중이었다. 어느 날 저녁 그녀가 그에게 제안했다. 이제 우리 둘이서 새로 시작하자. 미안한 것도 복수도 다 내려놓고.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영희. 처음으로 그는 그녀의 이름을 그렇게 불렀다. 영희. 존댓말이 아닌 그냥 이름으로. 은하맨션은 여전히 험난했다. 새로 들어온 세입자들도 있고 작은 민원들도 계속 들어왔다.
하지만 만수는 더 이상 경비실에 앉아 있지 않았다. 그곳은 이제 다른 사람의 자리였다. 그들의 집안은 따뜻했다. 억눌린 욕망이 풀린 후 남은 건 상호 의지였다. 밤이 되자 그들은 침대에서 함께 누워 창밖을 봤다. 비가 그친 하늘에 별이 떠오르고 있었다. 당신이 경비 아저씨가 아니었으면 나 뭘 했을까? 모르죠. 아마 계속 혼자였을 거고. 나는 당신도 아마 계속 혼자였을 것 같아요. 침묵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았다. 새로운 아침이 밝아올 예정이었다. 그것은 완전히 새로운 아침이 아니었지만 충분히 다른 아침이었다. 함께 맞이하는 아침이었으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다른 에피소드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